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저는 아주 특별한 장소에 와 있어요. 강릉 오죽헌입니다. 제 뒤는 문성각, 즉 율곡 이이의 사당이죠. 잠깐 오죽헌, 자, 화면 좀 보고 자, 갈까요? 지금 여기에 자, 가장 오래됐다는 그러면 소나무, 저 뒤에는 배롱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율곡 이이 선생이 태어난 자, 오죽헌, 저기 목룡실은, 자, 저기 오른쪽에 있는 목룡실은 율곡 이이 선생이 태어난 장소이기도 하죠. 지금 뭔가 여러분 방송 촬영 중인가 봐요. 여기 자, 문성각이 있습니다. 자, 지금 자, 뒤에는 자, 이 오죽헌 여러분 대나무 숲이 있는데요. 여러분, 자, 제가 율곡 이이 장소에서 지금 여러분에게 응원 메시지를 드린 이유는, 자, 율곡 이이 선생은 구도 장원공이라고 불렀죠. 9번 과거에 장원급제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자, 과거 시험을 보러 가시는 거잖아요. 자, 지금까지 잘해오셨으니까 자, 마무리 여러분 잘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에게 율곡 이이 선생의 합격의 기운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율곡 이이 하면 기억할 게 5,000원권 화폐. 자, <laughs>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한 책이죠. 자, 성학 집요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10만 양명설도 주장했고요. 경몽 요결도 썼고, 자, 그리고 또 16세기 자, 사회적인 문제였던 이 방납의 폐단을 시정하기 위해서 대공수미법, 즉, 자, 공납제도를 쌀로 걷자고 했던 대공수미법을 주장했던 정말 자, 훌륭한 인물이시죠. 자, 율곡 이이 선생의 여러분 이 자, 과거의 기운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4월 8일 모두 합격이에요.